그래서 먼저 이 논문의 그 어떤 의도 이런 것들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사십이 페이지 보면 첫 번째 주석에 그 있습니다. 본고는 필자의 학위 논문과 조선 주자학의 안팎을 구분하는 기대승의 전후기 성리설의 관점을 발전시킨 것이다. 이 논문들에서 고봉의 사칠설의 변화는 고봉이 노수신 등 기론자들과의 논, 논쟁에서 이들의 이기 일물론을 비판하는 관점에서 이와 기를 구분하는 쪽으로 선회한 결과로서 나타난 것으로 보았다. 본고에서는 고봉이 태극 음양론에서 본체인 태극을 음양으로부터 구분하는 등 본체상에서 이기 구분을 하는 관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이 현상에서의 이기 구분으로 심화된 것으로 파악한다. 그, 그 학위 논문을 쓸 때까지는 사칠 논쟁에서 그 이기 불상리의 관점에서 퇴계를 비판한 그 관점이 고봉의 주요한 관점이라고 이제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후에 계속 보다, 예, 고봉과 그 주위의 그 상황을 보다 보니까 오히려 고봉의 중심 생각은 태극 음양론에서 그 이기 불상잡, 이게 어떤 점에서 보면 더 중심 생각이 아니었는가 하는 쪽으로 이제 제 생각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태극 음양론에서는 이기 불상잡의 관점을 가지고 있었고, 사단칠정론에서는 이기 불상리의 관점, 이 두 가지 관점이 이제 고봉이 가지고 있으면서 퇴계와의 논쟁에서 유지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이 화담 제자인 초당 허엽이라든지 그리고 그 소재 노수신과 같은 이제 다른 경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그 이기 불상잡의 관점들이 훨씬 더 강해지고, 그래서 태극 음양론에 있었던 관점들이 더 어떤 점에서 강해져서 그게 사단 칠정론의 관점에까지 영향을 주어서 어떤 점에서 보면 고봉의 사칠론이 바뀌게 된 게 아닌가 하는 식으로 이제 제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논문을 썼는데 아직 그 이, 이 자세한 부분들에서는 생각이 잘 정리가 되지 않아서 상당히 이제 좀 난삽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부분들을 읽으면서 예, 진행하겠습니다.
그 백사십육 페이지를 보면 표 일이 있습니다. 이 표가 어떤 것이냐면 고봉이 그 생애에서 논쟁을 벌인 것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저, 제일 먼저 보면 사단칠정 논쟁이 있는데 천오백오십팔 년부터 천오백육십육 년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천오백오십팔 년부터 천오백육십이 년까지는 계속 논쟁이 진행됩니다. 그러다 천오백육십삼 년에 세모 표시를 했는데 이건 뭐냐면 천오백육십이 년에 퇴계가 그 논쟁을 잠시 중단할 걸 요청합니다. 우리 서로 의견 확인했고 그러는데 여기서 더 심화되기는 힘들겠다라는 어떤 그런 걸 표시를 해서 잠깐 중지된 게 있고요. 그리고 이 세모 표시는 퇴계가 고봉한테 그 사칠 삼서를 썼지만 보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세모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육십삼 년부터 천오백육십오 년까지는 이 이제 중단됐고요. 그러다가 천오백육십육 년에 고봉이 자기의 생각을 정리한 사단칠정 총론하고 사단칠정 후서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퇴계의 호발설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내용이었고, 퇴계가 그 고봉의 설에 대해서 이거는 명확한 설이다라고 해서 이제 찬동을 하면서 서로 합의한 상태에서 이제 논쟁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보면 태극 음양 논쟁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고봉이 일제 이항하고 논쟁을 벌인 먼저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서한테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퇴계한테 자문을 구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일제 선생이 돌아가실 때까지 진행이 돼서 천오백육십이 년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천오백육십오 년에 다시 이제 초당 허엽하고 논쟁을 다시 벌입니다. 그래서 사칠 논쟁 기간에 보면 태극 음양에 대해서 이 논쟁한 게 같이 이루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심도심 논쟁은 이제 이건 노수신, 소재 노수신과 논쟁인데 천오백육십오 년부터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칠 논쟁이 진행된 뒤에 일어난 논쟁입니다. 그리고 이제 격물 논쟁은 이건, 네, 격물 토의에 관한 부분인데 이것은 천오백육십육 년부터 천오백칠십 년까지 일어납니다. 사칠 논쟁이 이건 끝나고 벌어진 논쟁입니다. 그리고 명덕지선 이 부분은 율곡과의 논쟁인데 남아있는 부분들이 많지는 않아서 명확한 내용을 확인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칠 논쟁이 끝난 뒤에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칠 논쟁이 진행되는 관점에서 보-, 보면 태극 음양 논쟁이 중요한 어떤 고봉의 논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고봉의 후기설, 사칠, 후기 사칠설과 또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소재 노수신가의 인심도심 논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리한 게 백사십칠 쪽 중간입니다. 고봉이 천오백육십이 년 제론 토계선, 퇴계서를 보낸 후 천오백육십삼 년 퇴계가 제삼 서를 쓰고도 보내지 않고 논쟁을 중단, 중단할 것을 요청하여 사칠 논쟁이 휴지기에 접어들었다. 논쟁 중단 이후 고봉은 천오백육십육 년 사단칠정 후설과 사단칠정 총론을 퇴계에게 보낸다. 고봉은 이 편지에서 자신의 사단칠정론을 결론 지으며 공부에서는 사단리지발, 칠정기지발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다고 하였다. 고봉은 이러한 결론에 대해 퇴계가 찬동하여 사단 사칠 논쟁이 합의로 끝나게 된다. 사칠 논쟁의 공백기에 어떠한 일이 있어서 고봉의 심경이 변화하게 되었을까? 이제 이게 저희 어떤, 어, 첫 번째의 그 문제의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그 이 태극음양 논쟁과 인심도심 논쟁 그리고 예, 도기 논쟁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 내용들은 좀, 예, 좀 자, 그 자잘한데 이, 이 부분들은 뒤에 그 사 절에서 어느 정도 요점이 생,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고봉이 문제 삼은 사단칠정 논쟁의 쟁점 부분을 보겠습니다. 백육십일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퇴계의 설명에 따르면 천명도의 심성론은 태극도의 우주론과 대응을 이룬다. 태극도의 물물각구 일태극은 천명도의 성에 해당하고 천명도의 사단칠정에 대한 언급은 태극도의 만사출의에 해당한다는 것이다. 심성론은 우주론에 바탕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태극은 성에 해당하며 사단칠정의 정은 만사에 해당하고 음양은 기질에 해당한다. 퇴계는 이러한 구도에서 태극을 음양과 구분하는 것은 본연지성을 기질로부터 구분하는 것이고 그것은 사단의 리를 칠정의 기로부터 구분하는 것으로 이해했다. 이러한 구분에 대하여 고봉은 본연지성을 기질로부터 구분하는 것까지는 동의하였으나 사단의 리를 칠정의 기로부터 구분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였다. 퇴계와 고봉은 천명도의 구도에서 오직 사단은 리의 바람이고 칠정은 기의 바람이라는 단계에서만 이견이 있는 것이고 그 윗단의 이해에서는 견해가 같았다. 즉, 그 그러니까 퇴계와 고봉은 어떤 점에서 보면은 이게 사칠론 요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었고, 그 태극 음양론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한 생각이 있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백육십이 중간 인용문은 그 고봉 전기 사칠설의 어떤 특징입니다. 지금 사단은 리로부터 나오는 것이므로 모두 선하고 칠정은 기로부터 나오는 것이므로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한다라고 말하면 리와 기는 서로 상관없는 두 가지 물건으로 쪼개져 버리고 칠정은 성으로부터 나오지 않게 되고 사단은 길, 기를 타지 않게 됩니다. 이는 말뜻에 문제가 없을 수 없으며 제가 의혹을 품지 않을 수 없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단의 바람은 순수한 리로 선하지 않음이 없고 칠정의 바람은 기를 겸하였으므로 선악이 있다고 고친다면 비록 이전 말씀보다는 좀 나은 듯하나 아직도 문제가 나, 남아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치를 나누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는 전형적인 초기 입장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후기 입장은 어떻게 다르냐 하면 이제 백육십삼 쪽의 인용문에 이제 그 있습니다. 사단 칠정의 설에 대하여 전에는 칠정이 발하여 절도에 맞게 된 것은 사단과 다를 것이 없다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단과 칠정을 리와 기에 나눠 속하게 하는 것에 의심을 가졌습니다. 정이 발하는 것은 리와 기를 겸하여 선과 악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오로지 리에서 발하여 선하지 않음이 없는 것만을 가리켜 말하고 칠정에 대해서는 진실로 이와 기를 겸하여 선과 악이 있는 것을 가리켜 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단을 리에 분석하고 칠정을 기에 분석한다면 이것은 칠정 중에 리에 해당하는 한쪽이 도리어 사단이 점유하는 결과가 되어 선과 악이 있다는 것은 단지 기로부터만 나오는 것처럼 됩니다. 이것은 언어로 표현한 사시, 사이에 의심이 없을 수 없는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주자가 사단은 리에서 발한 것이고 칠정은 기가 발한 것이다 라고 한 말을 반복하여 참고해 보고서야 끝내 부합하지 않음이 있음을 깨달았고 이에 다시 생각해 보고야 저, 곧 저의 전일의 설에 상고한 것이 자세하지 못하고 살핀 것이 극진하지 못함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주자가 이제 한 사단은 리발이고 칠정은 기발이다. 요 주자 위에 있는 말을 이제 다시 살펴봤더니 자기 설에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러면 이 사단은 리발이고 그 칠정은 기발이라는 걸 고봉이 어떻게 이해했냐 하면, 이제 이, 이 칠정의 기발을 어떤 기질, 기질지성으로 이해를 하고, 그 이 사단의 리발을 본연지성 형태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 형태로만 보면 사실은 퇴계의 그 이해 방식을 거의 따라간 것과 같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뒤에 보면 조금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 이제 이 퇴계의 관점을 수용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을 제가 좀 사 절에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 절은 전체를 다 읽겠습니다. 사. 고봉의 관점에서 본 사단 칠정 논쟁의 의의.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고봉은 태극음양론에서 태극의 리를 음양의 기로부터 구분해야 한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었다. 이는 본체와 현상을 구분하는 것이다. 사단 칠정 논쟁에서는 처음에 현상세계에 속하는 사단과 칠정을 이와 기로 구분하는 것에 대해 반대했다. 사단과 칠정은 모두 그 근원이 리이기 때문이다. 또한 현상에서는 사단과 칠정이, 칠정은 기를 포함하고 있으므로 사단과 칠정은 모두 이기지합이다. 이기지합인 사단과 칠정 중 한쪽을 리로 규정하고 다른 한쪽을 기로 규정하는 것은 이기지합이라는 현실에 어긋난 것으로 본 것이다. 예. 요게 이제 초기설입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 백육십팔 페이지 인용문 보겠습니다. 주자가 일찍이 말하기를 천지성을 논하면은 이만을 가리켜 말하고 기질이성을 논하면은 리와 기를 섞어서 말한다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발과 기발의 논의입니다. 제가 일찍이 이 말을 인용하여 이가 발했다는 것은 오로지 리만을 가리켜 말한 것이고 기가 발했다는 것은 리와 기를 섞어서 한 말이라고 한 것이 이치에 어긋나지 않는데도 선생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말을 적절히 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봉은 자신이 이전의 편지에서 천지성을 논함에 리만을 가리켜 말한 것이고 기질이성을 논하면은 리와 기를 섞어서 말한다라고 했고, 이가 발했다는 것은 오로지 리만 가리키는 것이고 기가 발했다는 것은 리와 기를 섞어서 말한다라고 했다고 밝힌다. 천지이성, 즉 본연지성은 리만을 가리키는 것이고 기질지성은 이기지합이라는 것이며 사단의 리발은 이기지합의 리를 가리키는, 가리키고 칠정의 바람은 이기지합 전체를 가리킨다는 것이다. 이것을 도식하면 다음과 같다. 본연지성은 리이고 칠정은 기인데 이 기는 리와 기가 합쳐진 겁니다. 사단 리발도 리이고 칠정 기발도 기인데 이 기는 리와 기가 합쳐진 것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고봉의 논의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사단 리발의 리와 칠정 기발의 기에 포함되어 있는 리의 어떤 관계 문제이다. 이를 고봉의 칠정 중 선은 한쪽, 즉 칠정 중 선, 선일변과 사단의 리의 관계의 동의 문제로 나타난다. 고봉은 이들이 같다고 보고 자신의 설을 인설이라고 표현한다. 즉 이게 사단과 칠정의 중절한 것, 여기에 이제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는 건데, 이제 기발인 칠정이 중절한 것과 이발인 사단과의 관계, 이게 이제 고봉이 계속 문제로 삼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동실 이명, 내용은 같고 이름은 다르다라고 이제 고봉은 봤던 것이고요. 이는 본연 기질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본연지성은 기질지성에서 본체인 리 측면을 추출하여 말한 것으로서 기질지성의 리는 본연지성과 같다. 이 도식을 태극음양론의 관점과 비교해보자. 본체인 태극을 현상인 음양으로부터 구분하는 것은 우선 태극의 리와 음양의 기를 대비시키는 문제이다. 그런데 현상으로서의 음양을 하나의 사물로서 보면 사물은 이기지합이기에 음양에도 리가 들어있다. 이를 도식하면 다음과 같다. 태극은 리이고 음양은 기인데 이 기 안에는 리와 기가 들어있습니다. 즉 태극, 음양, 본연기질, 사단, 칠정이 같은 도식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다. 앞에서 보았듯이 고봉은 태극론에서 태극에는 본래 체용이 있고 태극이 음양을 체용으로 삼지 않고 태극의 체용이 음양으로 드러난 것이라고 했다. 즉 태극의 체용이 음양의 동정에 우선하고 음양의 동정은 태극의 체용으로 말미암는 것이라고 하였다. 이렇게 태극의 체용이 우선하기에 현상 속에서 본체는 현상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본, 본체를 구분할 수 있다고 여겼다. 그런데 본연지성과 사단지성, 본연지성과 기질지성, 사단과 칠정은 태극과 음양과 같은 본체와 현상으로 대비되는 것은 아니다. 사단, 칠정은 둘 다 현상계에 속하는 것이다. 사단이 본체의 면모에 가까워서 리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태극과는 다른 것이다. 요게 이제 그 초기에 그 퇴계와 달랐던 고봉의 이제 이 관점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그 중간 부분 보겠습니다. 그러나 고봉은 자신의 설을, 고봉은 고봉의 관점 전환은 단절의 측면도 있지만 근원적인 문제의식에서는 연속적이며 심화라고 할 수도 있다. 태극, 도, 리라고 하는 본체의 영역을 음양, 기, 기라는 현상의 영역으로부터 가치의 측면에서 상하관계로 구분하는 관점이 심화된 것이기 때문이다. 후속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고봉이 율, 고봉과 율곡을 비교하면 둘 다 현상에서는 이기지합을 중시하였지만 고봉이 율곡과 차이가 있는 점은 고봉이 태극과 음양을 본체와 현상으로 구분하려 하고 태극을 체용을 음양에 우선하는 것이다. 비교하면 고봉은 불상잡의 관점을 주로 하고 율곡은 불상리의 관점을 주로 한다고 평할 수 있을 것이다. 그 초기에는 그 태극 음양론, 태극 음양 관계와 사단칠정 관계를 구분 좀 다른 것으로 봤다가 이 고봉의 총론 후설 이후에는 이 태극 음양론의 관점과 사단칠정론의 관점은 어떤 연속적인 것으로 이렇게 이제 고봉이 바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보면 백칠십 쪽 아래쪽으로 보겠습니다. 요컨대 고봉의 초기 관점은 본체와 현상은 불상잡의 관점을 중시하여 구분을 하되 현상에서는 사단과 칠정을 불상리의 관점을 중시하여 구분하는 것을 반대하다. 실천적 요구로 인하여 현상의 문제에 불상리의 관점을 확장하여 사단과 칠정을 구분하게 된 것이다. 이러한 변화에도 본체의 리가 현상에 연속된다는 인설의 관점은 유지하고 있다. 고봉의 인설은 본체와 현상의 존재론적인 이해 방식이고 사단칠정을 이기로 구분하는 것은 공부 방법에 따른 가치 인식의 차원에서, 차원으로 서로 다른 맥락이다. 그래서 고봉이 퇴계의 사단리발, 칠정기발의 대설의 표현을 수용하는 것은 그의 존재론적 이해 방식과는 모순되는 것은 아니다. 그것은 상하관계를 대비적으로 이해한다는 것과 같다. 즉 사단칠정은 수평 대비가 아니고 수직 대비에 가까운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 어떤 중심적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최, 그러니까 최, 처음에 그 고봉이 퇴계의 설을 반대했던 거는 사단과 칠정을 동등하게 이렇게 놓고 이거를 분리, 이기를 분리시키는 것이라고 고봉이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 수평적인 관계에서 뭐 남자와 여자 또는 뭐 아들과 딸 이런 식으로 사단과 칠정을 나누는 건 말이 안 된다 라고 이제 이해를 했는데, 그 뒤에 생각이 이거는 이와 기라고 하는 거는 상하적인 관계, 사단이 그 확충해야 될 감정, 칠정은 중절해야 될 감정은 어떤 상하적인 관계로서 상하의 대비 형태로 보면 이 사칠을 이렇게 구분하는 거는 가능하다. 그런데 이건 어떤 수평적으로 그 사단과 칠정을 나누는 뭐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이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제일 이제 그 백칠십일 쪽 마지막 줄을 읽겠습니다. 조선 성리학사의 큰 흐름에서 보면 퇴계와 벌인 사칠 논쟁은 정통 주자 성리학 내부에서 벌어진 논쟁이고, 소재와 초당 등 다른 학자들과 벌인 논쟁은 정통 주자 성리학에 포함되는 범인을 구분하는 선을 긋는 논쟁이다. 고봉과 퇴계는 정통 주자 성리학에 도전하는 관점에 대해 연대하여 비판하였던 것이다. 즉, 이제 이 사단칠정 논쟁은 크게 보면은 그 이와 기의 상하적 가치를 가치 구분과 분리를 인정한 하에서 사단과 사칠의 위계를 어떻게 정할 것이냐는 그 성리학사의 어떤 주자 성리학사의 내부적 논쟁이었던 것 같고, 오히려 소재라든지 그 일제와의 논쟁은 좀 더 이기의 어떤 상하적 가치 구분에 대해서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그룹들하고 어떤 하는 거에서 약간 좀, 어, 좀 위험한 표현일 수도 있지만, 뭐 이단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덜 순정한 그런 그룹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향차가 있다고 보고, 그래서 어찌 보면 퇴계와 고봉은 같은 편끼리 한 논쟁이었던 것 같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초당이라든지 소재와는 어떤 좀 편을 좀 이렇게 구분하는 그런 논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제 그 논문을 요약하면 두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초기에는 태극 음양론과 사단칠정을 달리 보았다, 후기에는 같이 보았다는 거. 그래서 고봉의 사칠설이 바뀌었고, 그게 퇴계와 고봉이 사칠 논쟁에서 합의하게 될 수 있었던 까닭이다. 두 번째 논리는 사칠 논쟁은 최소한 퇴계나 고봉 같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소재나 초당과의 논쟁들은 약간 좀 구분을 짓는 그런 논쟁이었다라고 이제 저는 봅니다. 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네.